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통해 약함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교회 고린도후서 강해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약함의 은혜를 깨닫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약함의 은혜를 깨달을 때 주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또 우리의 신앙이 더 깊어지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있게 됩니다. 신앙의 초보 때는, 신앙이 어릴 때는 강함이 은혜인 줄 압니다. 예수님 믿고 강해지는 것, 물질이 강해지고 또 마음이 강해지고 또 육체가 강해지는 것, 이것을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이것을 가장 큰 은혜라고 생각을 함-, 합니다. 그래서 전도를 할 때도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께서 물질의 축복을 주세요, 이렇게 전도를 하죠. 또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마음의 평강을 주십니다, 이렇게 전도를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병도 낫고 건강해집니다, 이렇게 전도를 합니다. 뭐 틀린 말은 아니지요. 근데 이것은 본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우리 교회의 어떤 성도가 한 분에게 그런 전도를 했다고 합니다. 예수님 믿으면, 어, 재물을 많이 주세요, 돈을 많이 주시고 복을 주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전도 대상자가 제가 당신보다 돈이 더 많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죠. 그래서 말, 말을 얼른 바꿔서 아, 예수님을 믿으면 마음이 너무너무 편해지고 평강이 이렇게 임해요 라고 했더니 전도 대상자가 저 마음 굉장히 편한데요, 너무 요즘에 행복하고 편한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또 말을 바꿔서 아, 예수님 믿으면 건강도 주시고 병도 다 치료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 전도 대상자가 어, 저희 집 아픈 사람도 없고 너무너무 건강해서 탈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목사님께 와서 아유, 전도를 이렇게 했더니 그렇게 답을 했, 하더라고, 전도가 너무 어렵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거를 보면 신앙의 본질을 잡지 않으면 전도도 어렵고요, 또 우리 신앙의 방향도 잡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신앙의 본질은 구원이지요. 천국이지요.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주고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 세상의 모든 종교가 평강은 줄 수 있지요. 뭐 재물도 줄 수도 있어요. 뭐 건강도 줄 수도 있죠. 하지만 절대 줄 수 없는 것, 구원입니다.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장 큰 무기는 구원과 천국, 이 복음을 우리가 증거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강함이라고 생각할 때 종종 찾아오는 것이 있습니다. 약함이 찾아올 때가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물질의 약함을 줄 때가 있습니다. 가난하게 하실 때가 있죠. 또 마음의 약함을 줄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이렇게 힘들어지고 또 이렇게 어떤 상처 때문에 힘들어지는 그런 일들도 종종 겪게 되지요. 또 육체의 약함이 올 때가 있지요. 예수님을 잘 믿어도 병이 찾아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종종 아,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이렇게 이런 일들이 생겨났나 라고 하나님께 기도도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원망도 하죠. 아니, 예수님 잘 믿으면 물질의 복도 주신다면서요. 또 마음의 평강도 주신다면서요. 또 건강도 주신다면서요. 왜 이런 것들이 나에게 없습니까? 라고 하소연도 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약함을 경험하게 되는 일들이 오늘 본 말씀에 나옵니다. 사도 바울도 강함으로 승부하려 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쓰임 받으려고 할 때 사도 바울에겐 강함이 있었죠. 그것이 로마인이었, 로마인이라는 그런 어떤 강함, 또 어, 가말리엘의 후예 그 제자라는 어떤 강함이 있었고, 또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 공회원이라는 어떤 지위도 있지 않습니까? 그는 강함으로 승부를 하고 또 하나님께 쓰임 받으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오늘 본 말씀 보니까 그에게 약함이 찾아왔습니다. 그 약함을 어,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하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얼마나 그 약함이 미웠으면, 얼마나 싫었으면 이건 사탄의 사자다, 육체의 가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이 약함을 안질, 간질 이런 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안질, 눈에 막 눈곱이 끼고 눈물이 나고 눈이 너무 약한 겁니다. 또 간질, 설교를, 은혜스러운 설교를 막 하고 나서 강단에서 막 쓰러져서 막 이렇게 떨고 있으니 그게 은혜가 되겠습니까? 라고 이제 하나님께 하소연하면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기도를 하는데 성경 보니까 세 번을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냥 세 번을 기도한 것이 아니라 까무러칠 만큼 기도한 거죠. 그 죽기 살기로 세 번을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약함이 있으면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이 약함에 대해서 이것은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설명을 해주시고 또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큐티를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반드시 우리가 기도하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그 응답을 주십니다. 그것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도리어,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응답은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무슨 말입니까? 너의 약함이 은혜다. 충분한 은혜이다. 왜냐하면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그 가운데 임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온전함이 언제 임합니까? 우리가 강할 때, 우리가 무엇인가 충만할 때 그게 아니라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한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능력입니다. 심히 큰 능력입니다. 근데 그 심히 큰 능력이 어디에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신앙을, 예수 믿는 것을 심히 큰 능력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심히 큰 능력이 무엇입니까? 질그릇에 담겨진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질그릇이 무엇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약하기 약하고 값어치 없고 값어치 없는 질그릇, 이 질그릇 안에 예수님께서 담겨져 있을 때 그것이 심히 큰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능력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고 자꾸 질그릇인 우리가 은그릇 되려고 하고 금그릇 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질그릇이 은그릇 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질그릇이 금그릇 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질그릇에 무엇이 담기냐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쓰레기만 담겼는데, 예전에는 밥그릇이었는데, 밥만 먹는 밥충이었는데 그것이 싹 비워지고 깨끗한 그릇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질 때 능력이 심히 큰 것이 그 안에 있다. 능력이 심히 큰 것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질그릇입니다. 신앙생활 아무리 잘해도, 아무리 오래 해도, 아무리 예수님을 잘 믿어도 우리는 질그릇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질 때 그것이 능력이고 심히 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함이 능력입니다. 약할 때, 우리가 질그릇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는 것을 깨달을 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담겨지는, 온전하여 주시는, 그래서 그 그리스도가 활동하시고 역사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약함의 은혜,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리스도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약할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세 가지 능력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약함의 은혜를 통해서 주시는 능력, 그것은 겸손하게 하시는 능력이다 라는 것입니다. 겸손함이 능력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 교만하면 절대 안 됩니다. 겸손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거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그 능력을 받은 것, 많은 능력을 받았죠. 삼층천 하늘까지 올라갔다 온 사람이었고, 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직체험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체험이 그, 그의 믿음을 보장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요? 난 하나님 직접 만났거든요. 나는 괜찮아요. 예배 시간에 주의 음성을 날마다 듣거든요. 성령 충만도 받았거든요. 그래서 교만해질 염려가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요. 근데 하나님 말씀합니다. 그래서 더 겸손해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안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 있어서 누구도 교만함의 문제에 대해서는 안전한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다고요? 아닙니다. 그 사람이 가장 위험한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나의 약함을 통해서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보십니다. 그가 겸손한지 교만한지. 그리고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는 겁니다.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죄 중에서 겸손은 패망의 선봉이다. 가장 먼저 넘어지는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보니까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주의해야 될 것, 교만함입니다. 우리 약함을 통해서 더 겸손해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겸손한 자가 하는 것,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 이 사람이 겸손한 사람인 것입니다. 근데 시편 팔십사 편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는 자인 것입니다. 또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의지하면, 그에게 맡기면 주님께서 이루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맡기는 것이 무엇일까요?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경외라고 합니다. 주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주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라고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주님께 매달리는 사람, 이 사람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겸손하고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이 있다, 보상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겸손하고 경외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에게 재물도 주시고 영광도 주시고 생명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 있어서 약함이 은혜입니다. 왜요? 약함을 통해서 겸손해질 수 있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더욱 약함을 통해서 주님을 의지하고 겸손한 귀한 주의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약함의 은혜는 순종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순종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믿습니까? 순종의 능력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순종의 모범을 보여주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본체이시지만 낮아지시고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겸손해지시고 그 하나님께 순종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오 장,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오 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건 단지 예수님의 마음뿐만이 아니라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무엇입니까? 그 마음이 겸손함의 마음이고 그 마음이 곧 순종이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 보니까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순종이 아니라 복종하셨다는 거예요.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그 은혜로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닮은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는 우리의 신앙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에 순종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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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까지 순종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순종하는데 순종의 끝, 끝에 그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죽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끝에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무릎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팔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순종만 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구 절부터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순종만 하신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놀랍게 활동하시는 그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 마음을 닮아서 순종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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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까지 순종할 때 하나님이 그것으로 죽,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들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영광을 나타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활동하심의 역사인 것입니다. 근데 순종은 체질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순종이 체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나는 순종이 체질이 아니라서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체질은요, 다 불순종의 체질입니다. 순종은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배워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순종을 배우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에서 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세우심을 받는 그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그 과정이 무엇일까요? 배우는 것이죠. 무엇을요? 순종을 배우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고난을 통해서, 그 약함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셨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세우심 과정 가운데 그 순종함을 배우는 것, 순종하고 순종하고 순종해서 죽기까지 순종하는 저희 여러분들에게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약함의 은혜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영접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접할 수 있도록, 약함을 통해서 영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영접은 약한 사람이 합니다. 강한 사람은 영접을 하지 못합니다. 자아가 강하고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은 영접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영접하는 것, 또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을 영접하는 것, 이것이 능력이거든요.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인 것입니다. 그런데 강한 사람이 아니라 약한 사람이 그 주님을, 또 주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사람을 영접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가 누구인가, 이것을 말씀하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영접하는 자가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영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영접하는 자가 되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을 영접하는 자가 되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믿는 자가 되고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그 능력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누가 주님을 따를 수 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 약한 사람, 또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사람, 순종하면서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는 사람, 이 사람이 주님을 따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쓰임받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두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표적인 사람이 두 사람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다윗입니다.
다윗은 사울, 그의 장인이죠. 장인이 그를 죽이겠다고 쫓아올 때 광야로 내몰리고 도망자의 신, 신세로 전락하고 맙니다. 근데 그 가운데 자신의 처지를 깨달았죠. 너무나도 약하고 부족한 자신의 모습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양이구나, 이걸 깨달았습니다. 내가 양같이 약한 존재구나라는 걸 깨달았더니 목자이신 하나님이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다 라는 것을 깨달기 위해서는 양인 내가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이걸 깨닫기 위해서는 아, 나는 종이다, 노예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다, 이걸 깨달을 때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고 여호와가 나의 주인이 되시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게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보니까 이렇게 고백을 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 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인물은 모세입니다. 모세는 백이십 세를 살았죠. 그의 인생을 삼 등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사십 세까지의 삶, 팔십 세까지의 삶, 또 백이십 세까지의 삶, 이 삼 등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펄전 목사님은 그 인생을, 사십 세까지 인생을 something의 인생이다. 또 팔십 세까지 인생을 nothing의 인생이다. 또 백이십 세까지 인생을 everything의 인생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사십 세까지 인생은 모세가 어떤 자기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젊음도 있었고 또 바로의 아들이라는 왕자의 신분이라는 이 권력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그걸 가지고 무엇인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나아갔을 때는 결론적으로 보면 그는 살인자가 되고 도망신세가 되죠. 그러니까 something을 가지고는 무엇인가를 가지고 내가 가-, 이 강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쓰임받고자 할 때는 하나님의 쓰임받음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십일 세에서부터 팔십 세까지 그를 광야에서 목동으로 양을 치는 자로 그를 인도합니다. 그 기간은 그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인생이에요. 오늘이 내일 같은 인생이었고 내일이 오늘 같은 인생이었고 너무나도 너무나도 약한, 만날 사람도 없고 양들만 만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그 과정들이 바로 nothing의 시간, 약함의 시간, 나의 부족함들이 드러나는 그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또 세우시는 그 시간은 우리의 약함을 드러내는 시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nothing의 시간입니다. 나를 비우는 시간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팔십 세에 모세를 떨기나무 아래에서 만나주시죠. 그리고 나서 그를 이스라엘로 보내십니다. 그래서 팔십 세에서부터 백이십 세의 그 삶, 사십 년간의 인생을 스펄전 목사님은 everything의 인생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nothing이 되었을 때, 약함을 발견했을 때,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것.
그래서 전에 목사님께서 나는 영, 하나님은 백인 인생, 그 인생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강함으로 승부하는 것이 아니라 약함으로 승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약한 사람입니다. 전에 목사님께서 약해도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설교를 할 때 약해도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약해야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약해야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나의 주장들, 나의 강함들, 또 교만한 모습들, 또 순종하지 않는 불순종의 모습들, 또 영접하지 않는 그 모습들, 이 모습들을 다 지워버리고 약한 가운데 더 겸손해지고, 또 약한 가운데 하나님께 순종하고, 약한 가운데 주님을 영접하고, 또 주님이 보내신 사람들을 영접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남을 통하여서 우리가 부르신 그곳에서 또 보내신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 에브리싱의 역사들이 나타나는 귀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